요즘 일본어를 공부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 것 같다. 정확하게는 이전에 공부한 적은 있지만 이천십구 년에 일어난 일본 불매나 코로나의 영향으로 한 차례 중단했던 공부를 다시 시작하는 사람들이다. 이러한 현상은 누군가에게 일본어를 가르치는 일을 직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기쁜 일이며, 특히 이번에야말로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오래 계속하고 싶다며 조언이라도 구해오는 경우에는 나도 어떻게 해서든 그들에게 힘이 되어주려 애쓰고 있다. 오랜만에 하는 공부니까 역시 처음부터 제대로 다시 하는 게 좋을까요? 이것은 한번 중단했던 공부를 다시 하는 사람들에게서 자주 듣는 질문 중 하나인데, 이 경우에는 중단 기간이나 접근 상태 등 그 사람의 이야기를 충분히 듣고 현재 상황에 맞는 조언을 하고 있다. 특히 회화력을 향상시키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추천하는 것이 롤모델을 만드는 것이다. 대부분의 학습자는 단어나 문법 등 새로운 지식에 집중하지만 이것들도 결국 회화를 하기 위한 과정일 뿐이다. 따라서 발음, 억양이 좋아지고 싶다고 생각한다면 평소에 회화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습관을 만들 필요가 있는 것이다. 발음이나 리액션 등 이 사람처럼 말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일본인을 롤모델로 정하고 꾸준히 따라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회화력이 향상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니까 적어도 하테나 일본어로 일본어를 공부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롤모델을 만드는 것이 회화력 향상에 굉장히 중요한 것임을 명심하길 바란다.